8조 8천억 원, 단군 이래 가장 많은 돈을 투자한 무기개발 사업으로 꼽히는 KF-21. 모든 시험 비행을 마치고 최근 1호기 조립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양산에 돌입했는데 이 전투기 때문에 전 세계 방산업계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 쪽에서는 큰 위기를 느끼는 듯한데요. 프랑스 군사전문지 메타디펜스 프랑스는 최근 양산이 시작된 한국 KF-21 보라매가 전통의 강호인 유럽 항공업체들의 심각한 위협이 될 것이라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을 때려잡을 계획으로 KF-21에 눈길을 보내는 국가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1991년 소련이 해체되면서 냉전이 종식되고 각국이 무기 구매를 줄이자 방위산업은 오랫동안 침체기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급변한 국제정세로 방위산업은 다시 기지개를 켜고 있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지 않았고 중동 정세까지 불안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 방위산업 업체들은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죠. 그런데 문제는 무기를 주문해도 빠른 시일 내에 받을 수 없다는 점. 가장 심각한 분야가 전투기 분야입니다. 전투기는 여러 무기체계 중 가장 높은 기술력을 필요로 하고 제조에 심혈을 기울여야 하기 때문에 지금 주문하면 언제 출고가 될지도 알 수 없는 상황. 신규 주문이 없던 시절에는 구매계약서에 서명하면 1, 2년 내로 출고가 가능했으나 최근에는 빠르면 3, 4년, 늦어지면 7년도 기다려야 초도 물량을 받는 상황이 됐는데요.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전투기는 4.5세대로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판매고를 기록 중인 전투기는 미국 록히드 마틴 F-16V입니다. 록히드 마틴은 2017년 9월까지 텍사스주 포트워스에서 F-16을 생산하다 생산 라인을 전부 사우스캐롤라이나주 그린빌로 옮겼습니다. 주 사업장 포트워스에서는 신형 F-35에 집중하고 잔여 물량이 몇 대 남지 않은 F-16은 그린빌에서 생산직 노동자 25명으로 소규모 생산하기로 계획했었죠. 하지만 예상외로 주문이 폭주하면서 공장 규모가 커지기 시작하더니 노동자 규모가 700명으로 늘었습니다. 일손이 30배 가까이 증가했음에도 매달 생산량은 고작 2대, 2026년까지 월 4대로 늘릴 예정이지만 지금까지 밀린 주문만 120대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투기를 주문하면 64개월, 즉 7년 가까이 기다려야 한다는 뜻이죠. 실제로 2020년 8월 F-16V 66대 구매 계약을 체결한 대만은 4년이 지난 지금까지 한 대도 인도받지 못한 상황인데요. 시장의 수요는 많고 공급이 적으면 가격이 급등하기 마련. 한국이 20년 전 F-16을 구매할 때는 대당 가격이 440억 원이었으나 지금은 그보다 2배 이상 뛴 1,100억 원에 육박합니다. 이렇게 비싸졌음에도 살 수 없는 것이 F-16인데 국제정세 악화로 군비 증강에 나선 개발도상국이 살 수 있는 전투기는 몇 개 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특히 F-35는 미국 정부의 수출 통제로 아무 나라나 살 수 없고 유럽의 유로파이터 타이푼이나 라팔은 F-16V보다도 훨씬 비쌉니다.
올 7월 튀르키예가 구매한 유로파이터 타이푼은 대당 가격이 3,500억 원을 넘어섰고 재작년 인도네시아는 라팔 한 대당 2,600억 원을 줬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최근 중국이 가장 큰 안보 위협으로 떠오른 필리핀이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주머니를 탈탈 털어 한국산 KF-21을 살까를 두고 저울질을 시작한 겁니다. 로이터 통신 등 외신에 따르면 현재 필리핀은 주력 전투기 한국산 FA-50PH 12대와 함께 운용할 신형 다목적 전투기 도입 사업 MRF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의 핵심은 612억 페소를 투입해 신형 전투기 12대를 도입하는 겁니다. 총 사업비를 감안하면 전투기의 대당 가격은 1,200억 원을 넘어서는 안 되는 것인데 위에서 언급했듯 F-16V는 현재 기체 가격만 1,100억 원 수준입니다. 만약 이를 선택하려면 사업 예산을 늘리거나 도입 수량을 줄여야 하는데 필리핀이 이를 선택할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더구나 지금 주문해도 7년 후에 받을 수 있을 텐데 그때까지 중국이 필리핀을 가만히 둘 것 같지는 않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현재 운용 중인 FA-50의 개량형인 블록 20을 도입하자는 의견이 제시되기도 했습니다. FA-50 블록 20은 13.6톤급으로 체급은 작지만 성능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일례로 작년 말레이시아에 수출된 FA-50 전투기는 AESA 레이더, targeting pod, 공중급유장치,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운용, 주야간 표적 식별 장비가 탑재되면서 4세대 전투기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게 됐죠. 여기에 그간 작전 반경이 450km 내외였으나 공중급유 장치를 부착하면서 작전 반경이 900km까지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필리핀이 가장 예민할 수밖에 없는 가격도 대당 700억 원 수준으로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F-16V든 FA-50 최신 개량형이든 필리핀의 안보 위협에 대한 확실한 해결책은 아닙니다. 잘 아시다시피 현재 필리핀은 남중국해를 두고 중국과 해양 분쟁을 벌이고 있을 뿐 아니라 최근 미국과 안보 협력을 강화해 중국과 대만의 전쟁이 발발하면 미군의 전진기지 역할도 수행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필리핀 공군이 도입하는 전투기는 최소 4.5에서 5세대 전투기와 대등해야 하는데, 왜냐하면 유사시 중국은 5세대 전투기 J-20이나 J-31과 같은 스텔스 전투기를 투입시킬 테니까요. 사실 F-16V든 한국의 FA-50 최신 개량형이든 훌륭한 전투기임에는 이견이 없지만 남중국해 곳곳에 인공섬 군사기지를 건설하고 항공모함까지 운영 중인 중국을 상대하기엔 버거운 것이 사실입니다. 남중국해 스프래틀리 군도는 필리핀 공군의 핵심인 바사기지에서 직진거리 700km가 넘고 가까운 팔라완섬의 안토니오 바우티스타 공군기지에서도 300km 이상을 날아야 합니다. 전쟁이 발발하면 먼 바다까지 날아가야 하는 상황에서 소형보다는 중형 이상, 단발보다는 쌍발 엔진 전투기가 선호됩니다. 전투기가 작으면 연료와 무장 탑재량이 적고 단발 엔진은 엔진 하나가 고장나면 속수무책으로 추락하게 되니까요.
국제정세도 그렇고 현 방산업계 현실도 그렇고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깊은 고민에 빠졌던 필리핀이 최근 한국항공우주산업에 정보 제공 요청서를 보냈다고 전세계 군사전문 매체가 일제히 대서특필했습니다. KF-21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보내달라고 요청한 것이죠. 즉 KF-21 구매에 관심이 있으니 관련 정보를 보내달라고 공식 요청했다는 의미. 그런데 KF-21이면 필리핀의 고민을 한방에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KF-21의 경우 계획 단계부터 4.5세대로 설계됐습니다. F-22와 F-35에서 볼 수 있듯이 5세대 전투기는 기존의 전투기와는 확연히 다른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텔스 기능, 즉 전자파를 반사시키기 위해 형체를 변경한 것이죠. 그렇다면 6세대는 어떨까요? 6세대는 제4차 산업혁명의 총화로 불리는 인공지능, 유무인 복합운용, 레이저 무기 등으로 대표되는 특징을 갖추게 됩니다. 현재 미국을 포함 러시아, 중국, 일본 등 군사 강국으로 평가되는 모든 국가들이 6세대 전투기 개발에 뛰어들었고 한국 역시 KF-21 전투기를 최종적으로는 6세대로 도약시킬 계획입니다. 다행히 현재 4.5세대로 불리지만 성능을 조금 보강하면 스텔스 전투기로 확장시킬 수 있고 여기에 레이저 무기와 무인화 기술까지 추가시켜 2041년 6세대로 도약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처음 설계 단계부터 5, 6세대로의 단계적인 진화를 염두에 두고 저피탐 설계가 적극 도입됐습니다. 저피탐은 쉽게 말해 레이더의 눈을 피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데 이 성능을 나타내는 지표로 레이더 반사 면적이 있습니다. 레이더에 포착되는 비행기의 크기를 나타내는 단위인데 세계 최초 스텔스기인 F-117의 추정치는 약 0.01제곱미터, 레이더의 야구공 정도의 크기로 포착됩니다. 세계 최강으로 불리는 F-22는 0.001제곱미터로 추정되며 4.5세대인 라팔이나 유로파이터 타이푼은 1제곱미터 정도로 추정됩니다. KF-21의 저피탐 성능은 라팔이나 타이푼보다 좁을 것으로 추정하는데요. 사실 KF-21 RCS는 극비이기 때문에 알려지지 않았지만 현존 4.5세대보다 뛰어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필리핀의 입장에서 가장 매력적인 것은 KF-21이 F-16이나 스웨덴의 그리펜 NG보다 체급이 높은 중형이라는 점입니다. 기체 무게가 12,000kg이며 최대 이륙 중량은 25,600kg, 내부 연료 탑재량이 무려 6,000kg이기 때문에 전투 행동 반경이 상당히 넓다는 것이 일반적인 평가인데, 그렇다면 바사기지나 안토니오 바우티스타 기지에서 이륙해도 남중국해 분쟁 수역 상공에서 무리 없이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KF-21의 주력 공대공 미사일인 미티어 미사일을 쓰면 분쟁 수역 상공까지 날아갈 필요 없이 먼 거리에서 미사일을 퍼붓고 돌아올 수 있습니다. 미티어의 경우 사거리가 300km에 달하고 회피 불가 구역이 기존 공대공 미사일보다 두세 배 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사일이 최대 기동성을 유지한 상태에서 약 150km를 날아가기 때문에 이 범위 안에서는 전투기가 회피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중국 전투기의 입장에서 가장 무서운 미사일입니다. 처음 양산이 시작된 한국 KF-21 보라매가 전통의 강호인 유럽 항공업체들의 심각한 위협이 될 것이라 우려했던 프랑스 군사전문지 메타디펜스 프랑스는 KF-21은 라팔이나 타이푼보다 가격면에서 우위에 있다며 KF-21은 검증된 기술과 진화적 개발을 적용한 확장성까지 더해져 우수한 성능까지 보여줄 것이라고 짚었습니다. 또 페루의 차세대 전투기 사업 후보에 한국의 KF-21 보라매와 프랑스의 라팔을 꼽으며 KF-21 보라매가 러시아 항공기들에 비해 경제적이고 산업적인 대안이라고 평가하기도 했죠. 왜냐하면 한국 공군에 인도되는 전투기 초도 물량 20대 가격이 대략 대당 1,300억 원 수준으로 알려졌지만 추후 가격은 상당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F-35 역시 초기 양산 단계에서 3천억 원을 넘어섰지만 본격적으로 양산되는 지금은 약 1,100억 원까지 가격이 떨어졌으니까요. KF-21 역시 본격적으로 양산되는 시점에서 가격이 안정화되면 필리핀의 입장에서는 경쟁 기종을 압도하는 KF-21을 사지 않고는 배길 수 없을 겁니다. 한편 길고 긴 연구개발과 시험비행을 거쳐 얼마 전 양산을 시작한 KF-21은 2026년 말 1호기를 인도하기 시작해 2032년까지 총 120대가 공군에 배치됩니다. 카이와 공군은 올 2028년까지 공대공 전투 능력에 중점을 둔 블록 1 초기 양산 물량을 전력화시키고 곧바로 공대지, 공대함 전투 능력을 추가한 블록 2 물량을 차례로 전력화할 계획을 밝혔는데요. 부디 한국이 만든 전투기가 전 세계 상공을 가르는 꿈같은 날이 오기를 기대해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dcmentary@naver.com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